깨끗하게 세차를 끝내고 온 할아버지를 위해 핸들 대신 주방 도구를 잡은 할머니.
살림도 잘하시네요.
영락없는 주부 솜씨다.
내가 저 차를 몰고 다니면서 남이 보기에는 뭐 아무것도 안 하는 여자처럼 이렇게 보일지 몰라도 천만에요. 집에 가면 내가 다 합니다.
50년 내공의 주부답게 시골 밥상이 금세 완성되고
건강식이네요.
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할아버지.
할머니 요리 잘하세요?
잘하죠. <laughs> 내 입에 맞으면 돼. 된장 내가 담은 거, 고추장 내가 담은 거, 파 아까 보다시피 밭에서 뽑은 거, 민들레 우리 밭에 거, 더덕 우리 밭에 거, 버섯 우리 뒤에 산에 거.
그래서 뭐 마트에 가면은 돈 안 쓸라고 뺑뺑이를 치니까 내가 그것도 고맙고.
평생을 절약밖에 모르던 할머니가 언제부터 스피드카를 즐기게 된 걸까?
남편하고 떨어져 산 지가 36년이었었어요. 그러니까 그 쌓인 그런 스트레스는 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.
16세 첫사랑으로 만나 우여곡절 끝에 결혼했지만 외항선원인 직업 때문에 36년을 떨어져 지냈던 부부.
이야. 첫사랑이에요.
홀로 두 자녀를 키우며 노점 장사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다고.
관절이 내게 아니에요. 인공이야. 인공관절이었어요.
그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.
그러니까 젊었을 때 고생하셔서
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네요.
내가 고생을 엄청스럽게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일찍 운전을 배웠어요. 마음 놓고 한번 밟아보면은 머릿속에 잡념 뭐 언짢은 게 다 확 날아가 버리거든.
할머니에게 운전은 스트레스를 푸는 유일한 낙이었다. 마음 한구석엔 미안함과 고마움이 늘 함께 있었던 할아버지.
30수년을 떨어져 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참 고생한 걸 생각하면은 지금 뭐 저 스포츠차 저기 아니라 더 좋은 차라도 있으면 사주고 싶은데 더 좋은 걸 사서 즐겨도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고생에 비해서.
그 마음을 무엇으로 전달해도 부족하다고. 다음 날 두 손 꼭 잡고 집을 나서는 부부.
할머니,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네. 시장 가요.
시장이요?
네.
아 근데 여기 할아버님이랑 시장도 같이 가세요?
아, 그럼 어디 가도 같이 가요.
언제나 서로의 옆자리에 꼭 있고 싶다는데 헤어진 세월만큼 함께 있고픈 부부.
그런 부부에게 빠질 수 없는 한 가지는
스피드를 즐기면서 붕 하면 한번 갈 테니까 한번 따라와 봐봐요. 가요?
또 달리시게요?
아, 달려야지. 나 가요.
역시 달릴 때가 제일 멋있는 할머니. 칠순의 드라이버는 오늘도 폼나게 달리고 달린다.
스피드를 즐기고부터는 정신이 맑아지고 또 건강해졌고 막 힘없이 차 운전을 못한 날까지 물심양면으로 내가 뒤를 밀어줘야죠.
죽는 그날까지, 힘이 있는 그날까지 영감하고 이 스피드를 즐기면서 정말로 행복하게 살 거예요. 죽는 그날까지 정말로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<laughs>
제작진이 달려간 곳은 경기도의 한 저수지. 이곳에 오면 요상한 광경을 볼 수 있다는데.
안녕하세요. 저희 세상에 이런일에서 왔는데요. 혹시 여기 특이하신 분 계신다고 해서 왔는데 보신 적 있으세요?
저쪽에 있어요. 조금 더 가셔야 돼요. 이쪽으로 쭉
유명하신 분인가 봐요.
저쪽으로? 또 저쪽으로? 아니 도대체 그 주인공은 어디 있는지. 시민들 손끝 따라 걷던 그때
저기 저기 저기.
농악 소리?
네, 농악 소리가 나네요.
요란한 소리와 함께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발견.
우와.
주인공이 연주하는 게 악기는 악기 같아 보이는데 개수가 도대체 몇 개나 되는 건지.
왜 이렇게 복잡하죠? <laughs> 저건 처음 보는 기계 아니야?
심지어 연주와 동시에 자유자재로 움직이기까지 하는데.
사물놀이패가 있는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요. 저게 몇 개예요?
눈길 사로잡은 요상한 악기와 연주가의 정체는?
처음 봐요, 이런 악기는.
이거 근데 다 뭐예요 이게?